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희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이천이십사 년 동계학술대회 폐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동안에 이 학술대회에 참여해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뒤에 또 저녁 식사가 준비가 돼 있어서 또 마음이 더 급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폐회식은 먼저 어, 오늘 발표했던 그 학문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에 대한 그 심사 결과에 대한 심사, 그리고 어, 오늘 또 후속세대 일- 구두 발표에 대한 심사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폐회사를 진행하면서 어, 폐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학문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 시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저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 상장 준비됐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아까 잠깐만 소개드렸었는데 그 포스터 발표 심사는 동서대학교 최동혁 교수님과 그 경성대학교 최성규 교수님께서 맡아주셨는데요. 지금, 지금 예, 교-, 교수님 잠깐 예 일어나서 그래도 아까 소개를 못 드려갖고 예, 예. 오늘 포스터 심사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심사위원장 한 분은 다른 일정이 있어서 먼저 식사를 못 하시고 예, 다른 일정 때문에 심사를 마치고 진행을 하셨습니다. 예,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장려상, 우수상, 최우수상 순서로 시상을 하고요. 예, 바로 장려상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려상은 동서대학교의 단전지호 선생님, 미디어에 나타난 애도행위의 매개성 연구, 반려동물의 디지털 생명을 중심으로, 그다음 상명대학교 정가영 선생님, 디지털 문화유산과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 융합, 전통과 디지털 기술의 조화로운 융합 사례입니다. 예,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상장 학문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 부문 장려상, 어, 성명 예, 단전조우. 위 사람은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회장 강소영. 예, 다음 저, 정가영 선생님. 예.
예, 장려상 정가영 선생님입니다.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예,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상현주 선생님, 동서대학교 상현주 선생님, 에이아이 기술 기반 workflow 투디 애니메이션을 중심으로, 그리고 동서대학교 최정희 선생님, 한국예술 기반의 창여 중심형 실감 콘텐츠 개발을 위한 사례 연구입니다. 예. 학문 후속세대 어, 포스터 발표 부분 우수상, 어, 성명 상위한즈. 위 사람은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함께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장 강소영. 예. 예, 다음 수상자는 최정희 선생님이십니다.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드디어 학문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 최우수상입니다. 예, 최우수상은 상장 예, 동서대학교 조잉 선생님입니다. 예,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그걸로 예, 학문 후속세대 포스터 발표 최우수상. 위 사람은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함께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글로벌 문화 콘텐츠 학회장 강소영. 예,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발, 어, 시상은요. 학문 후속세대 구두 발표 부분 최우수상입니다. 예, 송아람 이재민 선생님께서 발표하신 예, 지역인물 활용과, 아, 지역인물을 활용한 공연 콘텐츠 기획과정과 의미, 장욱진과 연극 길위의 자화상을 중심으로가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예, 송아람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예, 학문 후속세대 구두 발표 부문 최우수상 송아람, 이재민. 위 사람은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학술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학회 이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장 강소영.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내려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예, 드디어 기다리셨던 폐회사입니다. 오늘 폐회사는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학술대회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주신 어, 저희 학회 부회장이시자 글로벌, 아, 동서대학교의 교수로 계신 예, 그, 아, 죄송합니다. 최원호 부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폐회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학술 발표에 참석하시고 어, 또 이렇게 발표하셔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식사를 앞두시고 있어서 네, 제가 준비해온 폐회사 좀 빠르게 마무리하고 식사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서대학교에 오신 여러 교수님, 연구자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으로 접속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동서대학교 비케이이십일 교육연구단장 최원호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즈음에 뉴 콘텐츠 웨이브, 새로운 로컬리티를 상상하다라는 의미심장한 주제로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학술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구두 발표 세션에서는 최근 연구의 주요 경향인 에이아이를 접목한 연구 발표와 함께 지역 문화자원으로서의 locality, 그리고 숏폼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으며, 학문 후속 세대의 발표에서는 이번 학술 주제, 학술대회 주제에 부합하는 locality에 대한 논의가 집중되었고, 정책에 대한 발표도 있어 콘텐츠 연구자들에게 의미심장한 학술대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문 후속 세대의 발표에서도, 포스터 발표에서도 새로운 주제를 탐구하는 연구자들의 아이디어가 돋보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학술 발표대회에서 보셨다시피 콘텐츠의 패러다임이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렇기에 우리 연구자들이 새로운 시각을 바탕으로 연구와 창작을 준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학술 발표대, 동계학술대회에서 발표해 주신 여러분들과 참석해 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학술대회 준비를 위해서 애쓰신 강소영 학회장님, 그리고 학술위원장님, 학술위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이천이십사 년에 남은 일정이 잘 마무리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뜻하신 일들이 이루어지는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 베트남에서 개최되는 하계 학술대회에서 더욱 풍성한 성과와 반가운 모습으로 뵙겠으며 이것으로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학술대회의 대회를 폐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회장님 폐회 말씀 잘 드렸습니다. 예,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회 동계 학술대회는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내년에 다음 학술대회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